안녕하세요. 프로아트 태블릿형 2in1 노트북 에이수스 2024 프로아트 PZ13 스냅드래곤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득템하세요. 최고의 성능. 퀄컴 스냅드래곤 X 플러스 CPU로 구동되는 프로아트 PZ13은 강력한 어드리노 그래픽 성능과 함께 차세대 AI 기능을 제공하며 고성능 컴퓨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초고속 메모리와 저장 장치 16GB LPDDR5X 초고속 메모리와 1TB의 PCI SSD를 갖춘 프로아트 PZ13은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2in1 노트북입니다. 오래 지속되는 배터리. 배터리 걱정에서 벗어나세요. 프로아트 PZ13의 오래 지속되는 70Wh 배터리를 사용하면 더 오랫동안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클라우드 보안. 마이크로소프트 플루톤과 결합된 통합 퀄컴 SPU, Secure Processing Unit가 강력한 보안을 보장합니다. 세련된 unibody 디자인. 새로운 프로아트 PZ13은 처음 본 순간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CNC 가공을 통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정밀하게 제작된 고강도 소재와 나노블랙 아노다이징 마감 및 개선된 프로아트 로고가 적용되어 세련된 외관을 구현했습니다. 다채로운 디자인. 탈착형 키보드로 이동 중에도 역동성을 유지하세요. 모스그린 색상의 magnetic 커버 스탠드가 스타일리시하게 유지합니다. 프로의 미적 감각. 사진의 정밀함에서 영감을 받은 노트북 프레임은 디자인을 반영하는 수직 줄무늬가 특징으로 강인함과 전문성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얼룩 방지 마감. 나노 블랙 코팅과 활성 실란 수지 및 분소 개빌 그룹을 통합하여 지문이나 자국 및 얼룩이 묻는 것을 방지하고 노트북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새로운 에이수스 프로아트 로고. 새로운 프로아트 로고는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에 대한 에이수스의 헌신을 보여주는 부드럽고 둥근 엠블럼으로 형상화되었습니다. 나노 블랙. 에이수스의 아노다이징 공정은 빛반사를 최소화하는 나노 미세 다공성 구조를 형성. 어떤 조명에서도 노트북의 매끄러운 울트라 블랙 외관을 보장합니다. 생생한 OLED 비주얼, 슬림 베젤. 궁극의 비주얼을 제공하기 위해 프로아트 PZ13은 스타일러스를 지원하는 16-3K 에이수스 루미나 OLED 터치스크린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은 16-10 화면 비율의 디스플레이로 돌비 비전 인증 및 팬톤 인증을 받아 정확한 색상 렌더링을 보장합니다. DCI P3 색 영역은 매우 생생한 색상을 제공하며 60Hz 주사율과 0.2 ms 응답 시간으로 가장 빠른 액션 장면도 매우 매끄럽게 구현합니다.
적응형 화면은 부드러운 비주얼을 제공하여 작업 공간을 창의력만큼 무한하게 만들어줍니다. 간편하게 휴대하세요. 프로아트 PZ13은 배터리를 제외한 무게가 0.85kg에 불과하고 9mm의 슬림한 두께를 가진 초경량 노트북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가벼운 바디는 뛰어난 휴대성으로 야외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5MP IR 전면 카메라와 13MP 후면 카메라가 장착된 프로아트 PZ13과 함께 무한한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내구성, 방수와 방진. 프로아트 PZ13은 먼지와 물, 빗방울의 유입을 방지하며 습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여 어디서나 끊김없는 작업 환경을 보장합니다. 야외 활동을 위한 동반자입니다. 사막 횡단도 가뿐하게. 사막과 같이 70도에 달하는 온도와 강렬한 햇빛 아래에서도 거침이 없습니다. 태양 방사, 온도 충격, 진동 및 고온에 대한 엄격한 테스트를 거쳐 극한 환경에서도 끊김없는 생산성을 보장합니다. 극지방에서도 함께 영하 30도의 기온과 15,000피트의 아찔한 고도에서도 사진 및 비디오 편집에 프로아트 PZ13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도, 저온 및 동결 해동 테스트를 통과한 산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여 극한의 조건에서도 원활한 창의성을 보장합니다.